참았다.
먹어야지.
아니다. 아이스크림 대신 까자 먹어야겠다. 콘칩 먹어야겠다. 콘칩 오랜만이네. 아, 근데 짭네? 옛날에는 뭐는 못 느꼈는데.
뭐가?
콘칩 짭지 않고 달지 않나?
콘칩.
짭짤 달달?
단짠?
응.
좀 짭네.
기억도 안 난다. 안 문제 오래됐어. 멜타 있네. <laughs> 와서
아, 이상하게 배에 잘 못하겠다.
좆됐네. 서클 반대편이네. 비워 먹어야 되네.
나오겠지.
이거 안 나올 것 같은데.
나오겠지.
개찜했다.
짭짤하네. 그것도 먹고 싶다. 생라면
어, 맛있지.
스프 넣어갖고 오랜만에.
맛있지. 차 타고 올 수도 있지.
이걸?
보제 먹고 통다.
생라면 전자레인지 30초만 데워 먹으면 개 존맛인데.
아, 그래?
바삭바삭하게.
아, 아, 더 바삭해지나?
바삭바삭해져. 어.
근데
아, 그렇게 한 번도 안
기름기가,
생라면은 바삭하게
먹어봤네?
기름기가 빠진다 해야 되나?
해야지.
오,
바삭바삭하게 먹어야지.
뭐 봤나?
무 먹진 않아. 귀찮아서 그냥 먹었지.
난 자주 먹는데.
맛있겠네.
아, 술안주로 먹는 거 아니죠?
아, 그럴 수도 있어.
비 오겠는데?
나이스. 찍어놔라.
찍어놨는데?
가방도 좀 찍어도 가방이 없다.
여기 가방, 이 가방 옆에. 여기. 여기 수직. 수직 필요?
음.
떨어진 거 아니지? 또 사이.
맞아. 이런 버그 안 고치나?
디테일 살렸네. 다음에.
아, 조다매.
땀에요.
그 다음에 칸타빌레 아니?
아, 한빌.
아, 다 때려봤지. 너하고,
어그. 아, 많이 멀리가 있노. 파밍은 겹쳐야 제맛인데.
네시. NK도 있다, 여기.
MK 어디?
여긴가? 아, 래핑 지어진 거 아이가? 이요.
아,
위치 안다?
민인데?
NK 있던데, 어디?
MK 어디?
어디 있던데, 찾아봐봐.
아, 보물 찾기 맸다.
<laughs> 3배율, 3배율.
실화가. 한별이
M24. 없나?
없는데요.
어디 갔나? 여기 있네. 빨핑.
빨핑.
근데 좀 열받게 죽네 계속. 막 양각 맞고. 와,
<laughs>
우리 팀 쏘는 거 장난 아니. 그만 쏴라야.
렌슈 해줘, 렌슈.
내 그거나 구해도.
뭐고 해줄고.
5배.
고배? 필요 없다, 임마.
<laughs>
<laughs>
어그.
여기 빼 있다, 여기.
<coughs>
음.
가자 이제.
비오피라.
휴직 필요한 사람?
괜춘.
요 아까 용태가 찍었는데.
응, 저기 파란 핑 비어있어.
파핑. 소염기인 게 좀 찝찝한.
소염기?
염기. 요 갈까 2번?
2번?
2번 아니면 여기.
근데 못 날라갈 것 같은데? 여기는?
2번 가자 그럼. 2번 중앙이네. 물탱크 위에 드랍해야겠다.
One, two. 이 노래 이제 안 나오노?
짱구 노래 아이가.
응?
근데 핫드랍 다시 생겨다던데?
아, 그래? 인기 좀 있었나 보네.
너무 짧아갖고.
정식 출시했다던데?
한마디로 버그 고칠 생각 안 하고 그런 것만 주시나.
돈 빨아야지.
어, 눈치 빠르네.
빠르지?
<laughs> 눈치 좀 심해.
이거 혼자 가야지 뭘 따라가기고요.
아,
물탱크 위에 서야지. <laughs> 실화가 바로.
당했네. 아오 부리다가 당했네.
있을 수도 있지. 레드 존.
차 없는데?
저 없나?
차 없다. 차 빼갔다.
빼갔네. 실패. 놀래라. 어? Flare gun 있는데?
쏴라, 쏴라, 쏴라.
지금?
BRDM 불러라.
근데 여기 그 서클 아님.
저거 보급인데?
아, 서클 아니네. 서클 아니다.
여기에 UAZ 있다, 지금.
보급 불러라, 보급 불러라.
잘 쌌지, 이번에?
아, 성호, 아니, 바보 아니다, 이제.
씨, 바보 소리들.
<laughs> 여기 DMR 소음기 있고요.
아, 나이스 8배. 6배 남고. 그거 없나, AR. 앞고.
AR 갖고 있다. 소음기.
아, 공기.
1번 핑.
어, 여기 상가방 있네.
내 거 아이가.
아니,
응?
여기도 차 있네. 어, 여기 스킨 차인데? 2번.
스킨?
스킨
누가 있었나 보네. 밥 바꿔놓은 가 보네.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위치가.
그거 올라가지는 안 올라가실 낀데. 여기서 올라가, 여기서 올라가, 여기서 올라가야지, 성호야.
비영신 블럭 뒤야. 내 보고 먼저. 2번 쪽 없나요? 봐봐.
뭐 없다. 나 타이어 터트린다. 여기 전투가 있었네. 차 뒤집어져 있네, 터져가지고.
맞네. 버리고 갔구나. 하나 익사 실화.
니한테는 안 죽는다 마인드로 그냥 물에서 뛰는다, 아이가.
어씨, 너무 위험하다.
아, 보급 떨어졌어? 언제 떨어진 거야?
MG다, MG 8배하고. 3조끼도 있고.
아, MG, 씨.
MG 쓸까, 내가?
어.
어이, 쏜다, 쏜다.
MG 내가 쓸게.
2번.
아, 이번에 있었네? 있었다, 이번에. 씨. 소름 돋네.
너 3조끼 안 먹어?
나 있어요, 300 있어.
도망가자.
우리 차 없제?
있어.
아, 있나?
들고 왔어.
아, MG 7탄 구해야 돼.
여기 7탄. 여기 7탄 많다, 7탄 많다. 이 집에. 7탄 500발.
오케이.
쏘던 놈 어디 갔노? 그 쪽방에 안에도. 응.
음. 지오 소리네.
해안가에 보급
오토바이 소리. 이번 쪽으로 가는데? 안 싸우나? 지나간다. 2번 나갔나? 안 쏘는데, 쟤?
나 수류탄 3개 있다. 필요한 사람.
필요.
게 있음.
여기 하나 버리. 대창 또 있네 여기. 하소리.
레드 존.
레드 존 한 명 죽었다.
어.
와, 나이스. 6번 팀. 6번 팀 싸우는 애들 같은데?
음.
지금 싸운 애들. 뭐야?
어디서 쏘는데?
뒤인데 뒤?
차 오는데 UAZ.
차 소리도 난다. 세웠다, 1번.
여기 집. 아이 많이 머네. 베란다 2층.
아까 나 뒤쪽에서 맞았는데?
주의해 조심.
소리가?
이 그쪽? 차 소리.
올라.
어, 링스?
저 뭐야? 뭐해 죽은 거야?
추락?
낙사?
추락사인데? 어.
일로 있다.
일본 애들 빠진지 모르지.
여기 하나 뛴다, 여기 하나 뛴다. N 방향.
니 핑 이상하게 찍혔어.
응. 여기.
확인, 나무. 끝, 끝, 끝. 쟤한테 약간 니가 맞았나?
그랬나 봐.
뒤에.
응.
여기 있다, 파란 핑. 아, 2번 핑. 3명.
나이스. 어헐. 요런 데 들어갈 수 있나? 1번 한번 볼래?
박격포 싫어.
1번은 빡세지 않을까?
박격가.
1번 없는 거 아니야? 있어?
이게 어떻게 바꾸더라?
1번이 아까 그쪽 팀이 있긴 했는데 소리도 계속 났거든, 총소리도.
연막 펴져 있네, 여기.
오른쪽에 연막 있다. 여기 사람.
응. 오케이.
쏘자. 하나, 둘, 셋.
한번 사람. 나 딴 데 맞아, 딴 데 맞아. 나 빠졌어. 성아, 나 뺐어, 뺐어.
일단 내까지 오면 안전이다.
성아, 뺐어, 뺐어. 빼야 돼, 빼야 돼.
와, 한 대가 안 바뀌네.
내까지 오면 안전이다.
그래. 여기 능선에 있는 거 아니야? 2번? 있네. 반짝반짝
왼쪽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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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움직이네.
능선에서 온다.
뒤에, 뒤에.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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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핑, 1번 핑.
딱 낀다. 아, 씨발. 아, 내가 쏜다.
아, 나, 저, 3번, 3,
가만히 기절.
2번 언덕에서 맞았거든,
아, 이건 뭐야. 개오반데? 연막 아래.
가면 살리나?
일단 기어가고 있는데 연막 좀 까줘.
살리나?
기어갈게.
살릴 수는 있어. 나 돌 뒤거든?
연막. 내 씨발 연막 안에 쏜.
응, 연막 안에 쐈어.
아, 연막 안에. 나 기어가고 있을게. 영태 살. 내 앞쪽으로 연막 가능하나? 야, 가는 길 쪽에.
그냥 나 죽었다.
가고 있다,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가만히 있어.
아슬아슬한데.
어!
아, 한 틱이 안 된.
<laughs>
아씨.
내 거 템 많음. 오, 날개. 능선 쪽, 아, 씨발. 이번 새끼들 때문에.
얘네 다 살아났네. 쟤 다시아 팀 다 살아났다.
응,
빨간 팀 불싹 쓸 수도 있겠다, 이쪽에. 아까 벙커 쪽 보인 거 아닌가? 벙커 차 안에 박혀있네. 이번 쪽 조심해야 돼.
응.
차 움직인다. 아까 능선 애들. 혼자네?
점프.
아, 점프 퍼레이드.
점프.
친구 있는갑다, 이쪽. 어? 다른 팀인가?
벙커 연막 쪽 사격장 안에 어부지리 가능할 수도.
와, 자리 좋은데.
총 갈아야 돼, 어그.
술탄 3개, 연막 3개, 블루 존 하나.
내 시체 MG였는데. SR 있네. 사운드. 던질 거 많아요?
응, 던질 거 많아요. 술탄 4개 있어.
아, 나이스네. 나중에 수류탄 플레이해야 되겠다. 21번, 16번. 자리 좋네.
어, 위에. 벙커 위에.
길리다. C4 붙이는데?
10호 같,
다른 팀인갑다. 세대.
10호 같다. 입구에다 10호 같다.
까네. 저쪽 끝났나, 싸움? 앞에 온다. 맞지? 연막 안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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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하나 더.
형 폭 있다.
어, 뭐야.
어, 기절 좀 많아. 끝났나? 하나 하킬. 하킬 괜찮은데? 던진 거야, 이거? 어, 던졌다.
오른쪽 아직 안 끝났어.
골 밑에 있다. 오케이.
나이스.
기절. 26번하고 아까 16번 같은데? 친구 더 있을 거야. 하나 더, 엎드려 있다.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어, 돌에도 있다. 돌에도 있다. 봤지?
돌 뒤, 돌 뒤.
저거랑 왼쪽인갑다. 1대1대1. 어, 끝났다. 왼쪽으로 가, 형. 왼쪽으로. 왼쪽 소리 라스트. 1대1. 형 블루 존 있다. 서클 줄 때 써도 되고.
오케이.
나무집인가? 어디지?
나무집 잠기는데?
그냥 요 앞에 고래 엎드려 있는 거 아니야?
앞에 단차 같다.
요 밑에 단차에?
혹시 길린가? 아까?
아, 있다.
오, 침착맨.
아,
와.
<laughs> 매드무비.
메모.